안녕하세요 여러분. 24년도입니다. 24년도 갑진년 운세, 지금 나이별 운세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기대를 해야 하고 또 열심히 바쁘게 12달을 단 하루도 허비하시면 안 되는 나이입니다. 운명적인 시기예요. 47이 되실 겁니다. 무오생 말띠입니다. 무오생 말띠. 이분들 대박 아니면 쪽박입니다. 대박 아니면 쪽박이에요. 하지만 이 쪽박으로 가든 대박으로 가든 가만히 계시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무언가 운명적인 이벤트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24년도에 갑진년 아무 일 없이 가만히 있을 분은 진짜 100에 한 명도 없습니다. 100에 한 명도. 무조건 이벤트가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어느 때라도, 갑진년 중에 어느 때라도 빨리 나타나시는 분이 있을 거고 늦게 나타나는 분이 있거든. 심지어 12월 31일이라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 왜 그런고 하면 47수예요. 47수. 47수인데 우리가 뭐 27, 37, 47, 57, 또 61, 그 다음에 뭐 77은 노제 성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운이 10년 대운 또 이제 성주운들이 움직여지는데 많고 많은 성주운 중에 가장 중심에 있는 와가성주입니다. 그래서 그 기운, 성주운 중에서도 기운이 좀 센 편이에요. 거기에다가 지금 내년에 말띠들 제가 천사를 다 안고 간다 그랬거든요. 조상이 감흥이 되는 시기예요. 그런데 이 성주운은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나한테 다이렉트로 오는 게 아니에요. 조상을 우선 조상으로 거쳐서 나한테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내년이 말띠가 조상이 운감하는 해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받기는 다들 받으실 거라는 거예요. 자, 기회는 생겨납니다. 문서, 성조운은 무조건 문서예요. 문서운이 생기니까 이사 또는 창업 이런 쪽으로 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고요. 직장 내에 계시면은 승진수 이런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서 변동도 생겨날 수 있고요. 창업, 투자, 뭐 이 조상으로 인한 개입이 생겨난다 그랬잖아요. 유산 같은 거. 생각지 않게 유산 같은 것도 굉장히 크게 들어올 수 있어요. 물론 뭐 집에 조금 넉넉히 뭔가 있을 때 얘기겠지만, 그리고 또 이런 거다. 여러분들 왜 복권 맞을 수 있는 우리 그 무오생들이 <laughs> 이번 이러면 뭐 다 복권을 사시겠지만 너무 과하시면 안 됩니다. 무오생들이 내년 중에는 복권에 추첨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생겨날 수 있어요. 무오생들이. 그래서 왜냐고? 와가성주인데 이 와가성주의 그 조상운이 들어오는 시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의 힘에 따라서 또 내가 조상과의 그러한 어떠한 연결고리에 따라서 진짜 생각지 않은 횡재수가 크게도 오실 거고, 그게 아니라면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기반이 약할 경우에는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는 귀인으로서 어떠한 기회를 주어지는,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여러분들한테는 한 번쯤 내가 도전해보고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그러한 갑진년이 될 거다. 운의 크기는 각자 다릅니다. 나머지 사주에 따라서 크고 작고 길고 짧고 어디에 달려있다? 조상님의 힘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조상 안 찾을 수가 없어요. 평생에 단 한 번 구슬한다고 하면 내년이 딱 적절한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무당이어서 구타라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 만약에 이쪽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요때가 그때라는 거예요. 가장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시기고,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쪽박으로 갈 수도 있다 그랬어요. 무조건 다들 이벤트는 생겨나요. 심지어 12월 31일조차도 이벤트가 생겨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내가 조상의 힘에 따라서 시작은 있지만 들어가 보면 알맹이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될 듯해서 다들 시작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기회들이 오고 상황적으로도 이렇게 좋아져. 그래서 무언가 시작하는 일들이 이 성주운이 받쳐주질 않았을 때에는 때에 따라서는 시작만 해놓고 이렇게 연기가 무성해질 수도 있겠다. 하지만 그럴 가망성보다는 대박으로 갈 가망성이 더 큽니다. 무오생분들 한번 복권들 좀 다 사시고, 특히나 우리 그 1월 1일에 성묘나 차례나 한번 정성껏 드려보시고 기회가 되시고 여건이 되신다면 조상님 찾아서 공을 한번 받아보시면 당신들 운명이 바뀔 수 있는 갑진년이 될 것 같습니다. 가인입니다.